보성마을을 먼저 좀 한번 우리가 탐구를 한번 해봅시다. 아까 소개해 주셨던 거 네 군데.
예, 예.
음.
저희 그 보성군 으뜸마을은 사십오 개가 지금 현재 선정이 되어 있는데요.
음. 음, 음, 음.
네.
어, 그 중에서 시간 관계상 다 보여드릴 수는 없고 벽화가 사진 같은 너무나
음. 아름다워. 음.
네네네네.
아름다운 예,
오래, 오래, 오래 하신 곳들.
네네.
벽화가 이쁜 마을 두 군데, 바로 이곳 대전마을과 세실마을,
음. 그리고
네네.
세실마을.
그리고 가로수길이 아주 예쁜
음.
음, 네네.
회천면에 있는 도강마을과 영천마을,
음. 음.
네네.
이 네 군데 으뜸마을을 저희가 오늘 보여드리도록
자,
네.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준비하세요. 자, 우리 보성군 보성 육백 히스토리, 스토리가 담겨 있는 으뜸마을 함께 보시죠. 그럼 다 같이 함께 보시죠 할게요.
네.
<laughs> 자, 여기 카메라 보시고.
네네네. 네네네.
자, 보성 스토리 영상, 으뜸마을 영상 함께 보시죠.
함께 보시죠.
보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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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곳에 가보.
안녕하세요. 만나뵈서 반갑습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어, 우리 대전마을에 와봤는데, 예, 대전 한문으로 보니까 한반 마을이었네요.
예, 예. 예, 예.
이 마을의 역사가 굉장히 깊은 것 같은데, 예, 마을 역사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설명을 좀 해주시죠.
예, 예. 예, 우리 마을은 옛날에 밭이 많아가지고요. 여, 큰 대자, 밭전자, 한밭이라 그랬어요.
예. 어, 우리 전라남도 으뜸마을로 지금 지정이 돼 있잖아요.
그런, 예, 예.
어, 이번에 으뜸마을로 지정되면서 어, 마을이 했던 사업이, 대표적인 사업이 무슨 사업이죠?
아, 이번에 어떤 마을로요. 참, 이제 이 보시면 알지만은 옛날에 저기 새마을 창고였어요.
이번은 예, 예.
예, 새마을 창고였는데 거기를 이렇게 이제 그림으로 벽화로 해놓을 게 참 보기 좋잖아요.
음. 예, 예. 지금 그러면 창고 안에 내부 시설은 창고로 지금 활용이 되고 있나요?
<laughs> 예, 지금도 예, 곡식이 쟁겨져 있습니다.
창고 기능을 하고 있고. 예, 예. 보니까 지금 어, 넓은 대전마을, 한반마을이어서 그런지 넓은 들판과 또 이쪽에는 지금 그 농악놀이를 하는 그런 모습을 담았는데, 이런 그림의 벽화의 소재를 선택할 때 마을 주민들하고 좀 협의가 된 게 있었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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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을 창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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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 그랬습니까?
예, 그러냐면요, 저 그 마을 창고에는 옛날부터 우리 마을이 아주 농악을 참 유명한 마을이에요.
예. 예. 농악으로.
전, 예, 농악으로. 그래서 전체 주민들이 농악을 못한 사람이 없어요.
음. 아, 그러면 지금도 농악놀이를 지금 이어서 전통적으로 명절 때 이렇게 하고 그렇습니까?
예, 그렇죠. 예, 예, 지금도. 예, 그렇습니다.
그럼 그런 도구들도 보관하고, 예, 마을의 어떤 공용 곡식도 보관하고, 아, 그런 보물창고네요.
예, 있어요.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죠.
대전마을의 보물창고를 상징하는 그런 그림이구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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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지금 전통으로 농악만 한 지가 여기 마을 태어나서부터 농악을 했는 걸, 예, 하고 있습니다.
이, 아, 지금까지 계속 계승되고, 예, 예, 그렇습니까?
예.
젊은 사람. 아, 아, 우리 새실마을 전라남도 으뜸 마을로 지정된 거는 지금 마을 어귀에 이렇게 골목에 예쁜 벽화를 그려놨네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어, 여기 지금 그 참다래, 예, 보성의 특산품이죠.
거의 다래입니다. 다래. 그게 참다래. 예, 예, 예.
예.
그 우리 마을에가 각 가정마다, 각 농가마다 그 다래를 다 재배를 하고 있어요.
아, 몇 가구나 다래를 재배하고 있습니까?
거의 다 해요. 지금은 이게 이제 연세가 많으셔서 일을 못한 사람은 지금 포기 상태에 그 묵혀놓고 애초부터는 다 하고 있었던 그런 다래.
약, 음, 예. 예. 지금 다래, 다래 농가들은 어느 정도 소득 작목이 되고 있는 거죠?
예.
아, 저 앞에 벽화는 참, 어, 정말 멋집니다.
그렇죠. 예. 그런다고 하죠. 예.
예, 저 무슨 꽃일까요?
예. 저기 장미랍니다.
장미.
예.
그러면은, 어, 저기 이제 개인 민가 가옥인데, 저 집에 지금 벽화를 그릴, 저 그림을 그릴 때는 그 주민들의 의견을 조금 반영을 했을까요?
예, 예, 예. 그렇죠.
아, 원하시는, 아, 그런 것들, 예.
아니요, 그렇죠. 그렇죠. 아니요, 그 그림 자체는 이제 그 일일이 그 주민들한테 그 무슨 그림을 그려달라는 그런 거시기를 못 받았고, 그 작가 선생님하고 저하고 의논해서 그렇게 한 겁니다.
음, 아, 음, 아, 정말 가장 핵심인 것 같습니다. 저 그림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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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지금 저 이런 그림들을 보고 마을 주민들이 많이 좋아하시나요?
그렇죠. 아주 좋아하고 잘 됐다고.
예. 이 벽, 이 벽화가 없었을 때보다 이, 이 벽화가 그려지고 나서 어, 주민들의 정서나 또 주민들의 반응들은 좀 어때요?
그렇죠. 굉장히 좋아요. 하여튼 좀 그 요 단계별로 한다고 이 뒤에는 안 했는데 이제 이 뒤에까지 좀 해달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그 호응이 좋습니다.
아, 나도 해주시오, 나도 해주시오, 서로 해주시오.
예, 호응이 좋습니다.
예, 예.
이게 이제 너도 나도라기보다 지나다니는 길이니까 길가수로는 좀 다 했으면 좋겠다.
음, 예.
그래서 지금 그 좀 행정에다 좀 부탁도 좀 해놓고 그랬습니다.
아, 예. 음, 아, 추가로 좀 더 해달라.
좀 제 추가를 좀 해달라.
예, 예. 아무튼 좀, 좀 더 많은 벽화가 그려져 가지고 마을 분들이 모두 이 벽화로 인해서 서로 화합하고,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항상 보면 일단은 딱 올라올 때 보면은 삭막하게 그 시멘트 벽보다 그림이 보니까 기분이 일단 좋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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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예.
저희들도, 예. 마을 사시는 분들도 이런 벽화를 보고 편안한 마음이 들겠지만, 외지에서 오시는 우리 출향민들, 자녀들이나 외지에서 오신 손님들도 볼 때 굉장히 마을에 들어오는 순간 편안하고 정말 정감이 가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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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을이 많이 좋아졌네. 그런 소리를 합니다.
음, 정말 좋은 사업인 것 같습니다.
예.
아무튼 전라남도 으뜸 마을이 화이팅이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새실마을 화이팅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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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화이팅! 리포터님, 새실마을 계곡에서 지금 뭐 하세요?
너무 시원해요. <laughs> 이쪽으로 오세요. 예, 새실마을 개울에서 지금 힐링하고 있습니다. 힐링.
피서하시네요. 아, 시원하시겠네요.
네. 네.
지금 저 한옥 건물이 백범 김구 선생님의 은거지 관련 시설이신가요?
예, 예. 기념, 기념관입니다.
기념관이고요.
예.
예. 그러면 예.
그 은거 가옥은 바로 그 오- 여기서 보면서 오른쪽으로 은거 가옥이, 구 가옥이 한 채 있습니다. 그 아주 오래된.
예. 오케이.
보성은 차와 소리의 고장인데요. 그 이야기를 들려줄 회천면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은 어, 전라남도 으뜸마을 보성군 어, 도강마을입니다. 도강마을은 마을길에 백 미터에 송가시나무를 심어서 어, 마을분들이 열심히 가꾸고 있는데요. 어, 도강마을은 판소리의 본향, 에, 오는 시월 일일부터 어, 판소리 소리축제가 열리는 바로 어, 소리성지 앞에서부터 도강마을이 이어지게 되겠습니다. 자, 한번 어, 도강마을 송가시나무 보러 가, 가보겠습니다. 자, 보성의 으뜸마을 네 번째, 에, 영천마을 녹차 가로수길을 찾아가 보겠습니다.
보성군 회천면 영천저수지 외곽도로에 조성된 녹차 가로수길입니다. 네, 꽃밭이 생기니까 어떠세요?
우리가 기분이 좋아 우리들이.
다시 우리 어르신들이 다 소녀로 돌아가고 계십니다 지금.
아, 예, 그러세요.
소녀로 돌아가시고.
함께 손에 손잡고서 내 손으로 내 마을을 깨끗이 가꾸러 가요.
우리 스스로 하는 마을 단장을 해요. 남도에 사는 너와 나 모두가 서로 다 같이 웃을 수 있게.
마을마다 피어나는 아름다운 향기를 함께 나눠봐요. 으뜸 마을로 들려가는 강바다.
뒤에 우리 저 벽화 그림을 보면은 아주 마음이 넉넉해지는데, 자, 그러면은 이어서 우리 보성 그러면 현장 한번 할까요? 네, 우리 박혜정 크리포터, 오늘 또 우리 크리포터 분들이 지역 로케이션 할 때마다 저희랑 같이 함께 엠씨 하고 계신데, 우리 김종 크리포터 말고 박혜정 크리포터님 좀 불러보세요. 어디 계신지.
자, 우리 제 짝꿍 박혜정 크리포터님 어디 계세요?
어디 계세요?
여기 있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이장님 나오시죠?
예, 안녕하십니까.
어, 비 그쳤어. 좀 카메라 들어가야 되겠다. 어.
아, 깜짝 쇼네.
삼백육십오 일 풍년인 마을.
이장님,
예.
응.
이곳이 어떤 곳이죠?
아, 여기요. 이 창고요.
네네.
여기 우리 마을에 형사나 뭐 하고 그런 물건, 예, 특히나 또 요 북, 뭐 깽가리, 뭐 징 이런 거, 예, 쟁겨놓은 이 창고입니다.
네네. 네. 쟁겨놓은 창고요?
예, 예, 아니 나도 나도 창고죠.
예. <laughs> 지금 벽화가 너무 멋진데요.
예, 예,
이 벽화를 뭐 그리게 된 계기가 있으세요?
예, 있습니다.
오, 보는 것만으로도 이렇게
예, 우리가 다른 것도 그릴 것도 많지만은,
네네.
신이 나.
예, 우리 마을은
벽화가.
정말 저희 구독자 전용으로 남이 채팅이 안 되나?
우리 우리 우계 부모님, 부모님 그리고 할아버지 그 우대, 저도 모르는 그 우대서부터 이 농악을 아주 유명한 마을이에요.
네네네. 어. 아, 농악으로 유명한 마을이군요, 여기가.
예, 그래서 지금도 농악을
예.
아, 시청 하고 있어요.
못 만진 사람이 없어요.
아, 그러세요?
예, 그래, 그러니까 그것을 보고 우리 마을에 한 가지를 남겨야 쓰겠다 하는
좀 있으면 일 분 지나요.
네네.
마음에 이 벽화를 농악으로 했습니다.
네네. 그냥 일반 벽화가 아니라 이 마을의 이야기가 여기 다 들어있네요.
예, 그렇죠.
네.
이 역사가 디, 들어있는 거예요.
역사가. 네네네.
예, 그럼, 음,
그리고 저쪽에 이제 지금 보이진 않지만 또 이렇게 황금 들녘에 허수아비가 서 있는 그림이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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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그곳의 용도는 어떻게 돼요?
소개할까요? 응, 응.
아, 저 허수아비가 지금 나르고 있는 데는 옛날에, 예, 그전에는 얘가
네네.
어.
바다였어요. 이 앞에가 다 바다였는데,
네네. 아, 바다였군요.
아우, 바로 일하, 일하러 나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예.
총괄님들
예,
그리고
밭일 해보셨죠?
예.
이장님 앞으로 마을을 이제 어떻게 더 깨끗하게 하실지 계획이 있으시면 말씀 마지막으로
논일도 해보시고.
아유, 참 좋은 말씀하셨습니다.
부탁드릴게요. 네네.
저는 저 이 마을에 애착이 너무 많습니다. 많고 그래서 항시 마을에 사실 돌아보면 알지만은 쓰레기 하나 없는 마을, 그리고 항시
네. 어, 네, 깨끗한 것 같아요.
이,
깨끗하고 예쁜 마을,
네.
이 동네 이장들이 다 말씀들을 잘하셔.
저는 그렇게 갖고 싶어요.
네네.
예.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아유, 예, 감사합니다.
네.
<laughs>
으뜸마을 화이팅!
네,
화이팅!
화이팅!
아이고.
화이팅입니다.